요압이라는 장수는 참 훌륭한 장수입니다. 하지만 전쟁에 능하고 다윗에게 충성된 것은 우리가 인정하는데요. 그가 신실하고 신앙이 있는 사람인가라는 질문에는 고개를 갸웃거리게 합니다. 하지만 요압은요, 정말 충성스러운 다윗의 신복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 요압은 압살롬에 대한 다윗의 분노, 그리고 그 마음이 조금 누그러진 것을 눈치를 챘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압살롬이 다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압이 이렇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 해석 중에 하나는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이 죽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둘째 아들이 누구였죠? 아비가일의 아들이었는데 이름이 두 개로 나왔죠. 네, 길르압하고 다니엘하고, 그렇죠? 근데 길르압이라는 그 이름이 뭐였죠? 아비가일이 지혜로워가지고 자기 아들 보고 너는 나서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이런 뜻으로 이름을 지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아마 왕권에서 멀어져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압살롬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보면 요압이요, 다윗이 그 후계로 삼을 수 있는 사람은 압살롬밖에 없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압살롬과의 관계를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건 회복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다윗과 압살롬의 관계를 회복하는데 자신이 1등 공신이 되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요? 아이, 그렇죠. 네. 좋겠죠. <laughs> 네, 좋겠죠. 정권을 잡았을 때 요압의 입지도 굳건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겠죠. 우리가 나중에 묵상하겠지만 지금 요압은요, 이 결정을 후회하게 됩니다. 요압이 이런 생각을 했지만 요압은 분명히 다윗의 신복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원하는 것을 하기를 원하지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의 편에 서는 사람은 아닌 거예요. 그렇게 지금 압살롬과 다윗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요압은요, 충성스럽게 다윗을 택할 사람입니다. 결국 요압은 나중에 압살롬을 처형하게 되지요. 그건 나중에 가서 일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살롬을 다윗에게 데려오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것을 알게 된 요압이 드고아에서 한 여인을 데리고 와요. 근데 이 여인이 아마 이야기꾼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이야기를 막 하는데 그냥 푹 빠져 들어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긴 본문이지만 쭉 읽었을 때 저는 쑥 빠져 들어갔어요. 이분 참 말 잘해요. 지금 이렇게 아주 그 이야기를 잘 풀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누가 넣어주었다고 말합니까?
요압이 넣어줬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들은 얘기도 아니고 자기가 하는 얘기도 아니고 요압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한 얘기를 요압은 투박하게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무튼 그냥 너무 논리적이고 그냥 마음도 혁해가지고 그냥 그거를 풀어냈어요. 이야기의 내용을 보면 드고아의 이 과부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아들들끼리 싸웠어요. 그래가지고 한 사람이 다른 자기 그 동생을 죽인 거예요. 그래서 집안 사람들은 형제를 죽인 이 아들을 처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인은 살아있는 사람을 살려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왕에게 집안 사람들이 자기 아들을 죽이지 못하도록 좀 왕께서 명령을 내리셔서 이거를 좀 해결해 달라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지금 이야기는요, 다윗 사정과 똑같은 거죠. 이것은 마치 여러분 어떤 거 생각나십니까? 다윗이 밧세바 사건이 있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이야기한 거잖아요. 예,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했잖아요. 그 일과 똑같은 일을 지금 다윗에게 하는 거예요. 좀 이상해요. 다윗은 그냥 얘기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꼭 비유를 들어서 해야 되는 사람인가? 무서워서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윗의 그런 것이. 어쨌든 다윗이 이 얘기를 듣고 이 일에 대해서 판결을 내립니다. 우리 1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11절입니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여인이 바로 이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왕이시여, 지금 이 이야기는 당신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13절입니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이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이 얘기가 뭡니까? 압살롬을 왕께서 그렇게 판결을 내리셨으면 압살롬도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여인의 말에는 논리가 있고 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내쫓긴 자라도 버림받게 되게 하지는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다윗도 하나님 앞에 징계받았지만 내쫓김 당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징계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왜냐? 히브리서에 보면은요, 징계하지 않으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사생아라 그랬어요. 사생아. 아들이 아니라 사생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포기하지 않으시기 위해서라도 우리를 징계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징계하실지라도 아버지 되심을 포기하지는 않으시니까 우리를 버리지는 못하시는 거예요. 예. 어떻게 아비가 자기 자식을 버리겠습니까? 이게 복음이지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라는 것을 다윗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 말씀의 제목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복수는 답이 아닙니다잖아요. 복수는 답이 아니에요. 심판도 답이 아니에요. 그럼 무엇이 답입니까? 은혜가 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심판, 복수 이런 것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회복시키시는데 하나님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자신의 현실을 보기 시작합니다. 요압이 이 일을 계획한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요압도 좋은 뜻으로 그리고 좋은 동기로 이런 일을 계획했지요. 그리고 이 본문에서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부르는 이 여인도 요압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아, 그 말이 맞는 것 같다. 이거는 좋은 일인 것 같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동기가 선하다는 것을 판단했기 때문에 아주 열정적으로 다윗을 설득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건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지혜는 뭐냐면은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동기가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그리고 그것이 옳게 보인다고 해도 그것이 모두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눈에 보이기는 선해 보이고요, 동기도 선해 보이고요, 아, 이것은 참 옳은 일 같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어렵지요. 다윗과 아들 압살롬이 다시 좋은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누가 봐도 옳은 일입니다. 누가 봐도 선한 일입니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각에 그렇게 판단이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예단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예단은 금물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설득해서 압살롬을 데려오면 나라가 안정될 줄 알았지요. 그렇게 해가지고 데리고 왔지만 결과는 그 반대였습니다. 나라는 더 혼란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그렇게 아픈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묵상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생각은요 항상 옳게 느껴집니다. 참 희한하죠?
내 생각은 언제나 옳게 느껴져요. 하지만 인간의 생각은 언제나 불완전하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보다 그래서 내 생각을 더 앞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것을 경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성도들입니다. 아멘이시죠? 네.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일일지라도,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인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되돌아볼 때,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되돌아볼 때 우리는 겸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보시는 성도의 앞길엔 하나님께서 항상 반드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되어지는 인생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